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. 삼성 하우젠 에어컨 HP-L157DV E154 에러입니다. 현재 작동을 한번 해보고 문이 열린 후에 154 떴던 거 지금 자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154 에러는 팬모터가 구속이 돼서 안 돌아가던가 뻑뻑해서 안 돌아간다던가 팬모터가 BLDC 모터가 죽었다던가 PCB가 고장이 나서 회로가 고장이 나서 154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현재 팬모터를 전기를 에어컨을 차단기를 내린 후에 이렇게 팬을 돌렸을 때 부드럽게 돌아간다던가 부드럽게 안 돌아가고 뻑뻑하게 돌아갔을 때 154 에러가 뜰 수 있는 확률이 있고요. 이렇게 날개가 없는 상태에서 손을 돌렸을 때 자력이 있다든가 그랬을 때에도 BLDC 모터가 나간 겁니다. 그걸 잘 이해를 하시고.